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구 절부터 읽고 십삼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하루 종일 수고하시고 또 이렇게 금요기도회를 기억하셔서 함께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용할 양식에 대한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가을 하면 흔히 추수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추석 때가 되면 각종 햇과일들이 나오고 햇곡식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때보다 그러한 과실들로 곡식들로 풍성한 가을을 우리는 맞이합니다. 이렇게 추수의 계절, 열매 맺는 계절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한 구십여일 정도 남았는데 한 해를 정리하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드릴 열매가 얼마나 풍성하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을의 수확은, 이 가을의 풍성한 열매는 절대로 공짜로 찾아오지가 않습니다. 수고와 대가를 지불해야 비로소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고와 대가는 농부들의 흘린 땀과 노력인 것입니다. 봄부터 시작된 농부들의 노력이 가을이 돼서 결실을 맺는 것이죠. 그렇게 노력의 결과로 얻는 것이 바로 가을의 열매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울며 씨 뿌리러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꼭 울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의 노력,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과 노력이 있어야 우리가 열매를 거둘 수 있고 그 열매의 달콤함도 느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마태복음 육 장의 말씀은 굉장히 익숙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외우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말 그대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주기도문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또 누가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두 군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이 산상설교 중에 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고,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고 나오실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찾아가서 예수님, 우리에게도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질문을 해서 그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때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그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고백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길을 가겠다라는 다짐입니다. 또 예수님의 뜻에 따라 살겠다라는 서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이 주기도문을 같이 기도하면서 이 주기도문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나라와 어떤 주인에게 속했는지를 이 우리 주기도문을 암송하면서 수시로 확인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추수감사절, 감사의 절기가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십일 절 말씀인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까요? 일용할 양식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음식, 옷, 집, 생활비, 그리고 영적인 양식인 말씀까지 모든 것을 다 포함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일용할 양식은 우리 각자가 노력해서 일용할 양식을 얻습니다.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는 불신자들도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면 이 그들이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그들이 일해서 얻은 것도 사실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알지 못할 뿐이죠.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은 비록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얻은 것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욥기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서도 보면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라는 것은 비록 내 수고를 통하여 내 노력을 통하여 얻은 것이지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와 우리 가족이 사용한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믿음은 우리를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내 힘과 내 노력으로만 우리의 필요를 채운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의 마음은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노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평안히 내일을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셨으니 앞으로도 채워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처음을 보면 오늘날이라고 우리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왜 처음에 오늘날이라는 말씀을 덧붙이셨을까요? 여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되 오늘 양식을 오늘 공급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도 매일매일 그날 양식은 그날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주신 만나는 매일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 만나는 쌓을 수도 없고 모아둘 수도 없었습니다. 주일이 아닌 이상 이 만나는 하루만 지나도 썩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필요한 것 이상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청년들은 집에 옷이 많습니다. 특히 자매들의 옷장에는 옷이 많을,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옷장 문을 열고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뭘까요?
아, 입을 옷이 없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인간의, 그렇게 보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끝이 없어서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것까지 자신이 가지려고 합니다. 욕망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가지려고 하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큰 불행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한 사람이 필요 이상으로 욕망을 채우려고 하면 나머지 많은 사람들은 궁핍하게 살거나 굶어 죽게 때, 굶어 죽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일용할 양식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공급의 원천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다 보면 우리는 온전히 매일 채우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부모님에게서 모든 것을 공급받을 때 아이들이 부모를 온전히 의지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해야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함을 통해서 아무리 작은 것을 얻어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더 풍성하게 공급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주신 이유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를 채우기 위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만, 그 목적으로만 주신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매일마다 매일마다 딱 맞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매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으니 감사하며 살라는 뜻입니다. 양식보다, 매일의 양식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매일매일 이어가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는 매일 내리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의 양식을 매일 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도 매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교제가 매일매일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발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체험하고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언제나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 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날마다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하나님의 첫 번째 의도이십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우리 주님의 두 번째 의도는 오늘 본문 앞쪽, 앞쪽에 있는 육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서 기도하라 라고 기도하라라는 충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을 우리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팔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아주 익숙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우리에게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셨지만, 아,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구할 것을 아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육 장이 끝나는 부분인 삼십이 절에서 다시 비슷한 말씀을 반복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이미 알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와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애써 구하지 않아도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이 생기는데 한 가지 모순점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필요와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잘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일용할 양식을 구하게 하시는가? 입니다. 답은 앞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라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육신의 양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의 양식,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데, 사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은 그렇게 큰 것에 있지 않으십니다. 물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큰 계획도 있으시겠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모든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일상생활에 아주 사소한 문제 하나하나까지도 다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혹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내용이 제한적이거나 큰 문제들이거나 중요한 것들, 심각한 문제에만 기도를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답답하고 외로울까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 아주 사소한 문제를 가져가도 반갑게 맞아주시고 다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하나가, 우리의 사소한 문제 하나하나도 예수님께서, 예수님께는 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사소한 것도 주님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한국교회가 거룩해지고 남북이 통일되고 세상이 복음화되는 것에만 관심이 있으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오늘 여기 사소한 나의 일에도 관심이 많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소한 문제에 관심을 가지신다라는 말은 우리를 전인격적으로 사랑하신다라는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요즘 누가 일용할 양식을 구하나요? 쌀통에 쌀이 떨어지면 우리는 마트에 가서 사면 됩니다. 우리가 다치면 병원에 가서 치료하면 됩니다. 자녀가 공부를 잘 하지 못하면 학원을 가면 됩니다. 사소한 것은 그야말로 사소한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사소한 것까지 하나님께 맡기지, 이러한 사소한 것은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소한 것까지 주님께 구하고 맡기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이러한 생각을 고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 무능력하다, 우리는 한없이 부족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필립 얀시라는 사람은 그의 책 기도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이 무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기도한다. 우리가 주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두 번째 의미는 바로 내가 얼마나 무능력한 존재인지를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너무나 나약하고 무능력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친히 책임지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아주 사소한 문제를 통해서도 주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 주님은 우리의 평범한 일상에 간섭하시고 도와주시는 그러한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서 넘쳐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 다 알고 계시죠? 사랑의 원자탄. 네. 이 손양원 목사님은 여수 애양원에서 한평생을 문둥병 환자를 위해서 사셨습니다. 특별히 팔일오 광복과 함께 자유의 몸이 되셨고, 하지만 여수 순천 반란 사건 때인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이십칠일에 두 아들을 동시에 잃고 말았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이 두 아들은 이 아들들이 다니는, 다니는 학교에서 공산주의에 물든 무리들이 그 두 아들을 총살해버린 것입니다. 목사님께서는 애양원에서 부흥회를 인도하시는 도중에 이 소식을 들으셨습니다. 이 소식을 들으시고도 여전히 태연하게 부흥회를 마지막까지 잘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이 장례식을 치를 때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목사님께서는 그 오신 분들을 향하여 마지막 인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인사 중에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참 큰 감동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목사님께서는 열 가지 감사의 내용을 이 두 아들의 장례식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몇, 몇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나같이 허물 많은 사람의 혈통 중에서 순교자 자식이 나왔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합니다. 둘째, 수많은 성도 중에서 하필이면 이 보배들을 하잘것없는 우리, 주, 우리 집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셋째, 삼 년, 삼남 삼녀 중에 가장 늠름하고 아름답고 잘생긴 장남과 차남을 하나님 앞으로 바치게 된 것을 너무 감사합니다. 넷째, 한 아들이 순교하기도 어려운데 두 아들이 순교하게 되었으니 더 감사합니다. 다섯째, 예수를 믿다가 와석종신하는 것도 큰 복인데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여섯째, 두 아들이 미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을 가게 되었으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두 아들을 총살시킨 그 원수를 내 아들로 삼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여덟 번째, 내 아들들의 순교의 열매로 무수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속출하게 될 것을 기대하며 감사합니다. 아홉 번째, 이 역경 속에서 여덟 가지 진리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깊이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 이 모든 과분한 축복을 누리게 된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이 두 아들의 장례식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정말 놀라운 고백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것.
제가 조금 극단적인 예를 들었지만 어떠한 상황에서 감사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아주 강한 어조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께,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 우리 마음에 걸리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범사에와 항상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감사하라고 하는 말에 범사라는 수식어가 따라 붙으면 왠지 부담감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범사, 모든 일에 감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감사하라는 이 말에 앞에 항상이라는 수식어가 붙으면 왠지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항상 우리가 감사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범사라는 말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뜻이고, 이 항상이라는 말은 시종일관 어떤 상황을 만나도 변함없이 감사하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강도 높은 의미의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마음이 불편하지 않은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말씀의 순종함을, 이 말씀에 순종해야 됨을 알고 있지만 범사에 항상 감사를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려고 무척 노력을 하고 실제로 감사도 많이 하고 있지만 에베소서의 말씀이 요구하는 이, 이 선까지는 아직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매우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우리는 범사에 항상 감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 한 분 때문에 항상 언제나 기뻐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시고 부활하셨고 우리는 영원히 다시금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있는 영생을 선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 가지고 즐기는 것이 나에게 없다라고 할지라도 나에게 예수님 한 분만이, 예수님 한 분 계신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다라고 할지라도 예수님 한 분만 소유하고 그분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복을 찾았다면 그 사람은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고 어떤 조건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 한 분 우리 마음, 마음에 모시고 적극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풍성한 가을의 계절에 오늘 우리는 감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 일용할 양식을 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일용할 양식은 이 일용할 양식을 구한다라는 것은 육체적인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매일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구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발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체험하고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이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범사에 항상 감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쓸 것을 다 아신다라고 하셨는데 사소한 것도 구체적으로 구하기를 바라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적극적으로 우리의 삶의 소, 사소한 부분까지도 하나님께 다 묻고 맡기고 구하면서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나 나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깨닫고 고백하고 지금까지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